안녕하세요. THE찬스공인 우송대이모 안수경 소장입니다. 아, 원룸이 꼭 동화 속의 공주님 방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방이에요. 자, 대동역에서 지하철 일 호선 대동역에서 한 삼 분 정도 소요되고요. 우송대학교 서캠퍼스 남문에서는 한 오 분 정도 소요되는 방입니다. 어, 위치 아주 괜찮아요. 가까우면서도 조용하죠. 자, 들어오면서 자, 신발장은 가지런히 키높이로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그다음에 그레이 계통으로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신축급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사실 요 바닥 되게 마음에 들어요. 자, 머리카락 보이지 않습니다. 청소 중간중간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들어와서 주방이고요. 주방은 다른 원룸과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일반적 사이즈의 자, 구 킬로그램짜리 드럼 세탁기 들어와 있고요. 인덕션 들어와 있고 작게나마 양념병 얹어 놓을 수 있는 요 작은 선반 되어 있고요. 어, 이런 타일 요거 아주 중요하죠. 기름때 같은 경우에는 쓰시고 바로 그냥 행조심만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화장실이죠. 아쉽게도 화장실에 창문은 없는 구조입니다. 자, 화장실 넓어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리형 원룸이죠. 방과 주방 사이를 막아주는 중문이 있고요. 방 사이즈 꽤 넓습니다. 창문은 남동향으로 아주 좋은 방향으로 두 개가 코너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코너방이라서 지금도 아주 조용해요. 티비는 삼십이 인치로 벽걸이 티비로 되어 있고요. 밑에 이렇게 받침대를 마련해 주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침대는 슈퍼 싱글 사이즈입니다. 일반적인 우리 그 기존 원룸 사이즈하고는 약간 틀리죠, 컨셉이. 침대도 원목으로 아주 이쁜 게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가구는 화이트입니다. 그리고 일단 냉장고도 아주 큰 걸로 들어와 있고요. 전자레인지까지 다 풀옵션입니다. 그리고 이 공간, 그러니까는 이 원룸은 사실 가격 대비 꽤 괜찮다고 봐야 되는 게 이렇게 다용도실도 있어요. 수도 놓여져 있어서 사실 요즘에 걸레 빠는 친구들 많이 없겠지만 걸레도 빨 수 있고요. 이렇게 천정형 빨래 건조대도 있고 창문도 있습니다. 빨래 널어주고 창문 열어주면 아주 괜찮겠죠? 자, 월세도 가능하고 전세도 가능한 방입니다. 자, 저쪽 반대편에서 제가 한껏 돌려볼게요.
자, 지하철 일 호선과 가깝고요. 어, 코레일 철도공사와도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걸어서 다닐만 하고요. 물론 학교와는 더할 나위 없이 가깝죠. 자, 삼 층입니다. 이상 우송대 이모였습니다.